꾸나 어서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잠자는 군나입니다. 오늘 할 게임 생존. 야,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부모의 책임감과 적자 생존. 둘 다 너무 빡세던데 이거. 부모의 책임감 오십 일 동안 살아남으세요. 애들은 탐사 못 가고 무기도 사용 불가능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이들 지키려고 그러면 무기가 필요한 거 아닌가? 그죠? 일 일차 구나 어서오세요. 뭐 이런 거 스킨 없네. 옷을 뭘 입을까? 바이킹 가자. 바이킹 간다. 바이킹 얘들도 있나? 애들은 없나? 아, 없구나. 이러고 가자. 오케이. 다들 패션이 엄청나다고요? 그거지, 엄청나지. 열심히 모았습니다. 아, 이거 좀, 좀 힘들더라고 이거. 강한 어머니. 하지만 아빠 먼저 보내야 되지. 아, 메리, 메리제인. 메리제인이 여기서 그거 안 되겠지? 여기서 막 변신 안 하겠지? 그죠? 이거는 애들 탐사가 안 되는 거였으니까 메리제인 변신 안 하겠지? 사 일차. 일단 다들 목이 마를 거야. 맞죠? 파이프. 파이프는 이걸로. 아, 이거 책이 진짜 만능이야, 만능. 그렇지. 그 어차피 생존이니까, 아니 생존이란다. 그냥 살아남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아빠 병만 안 걸려서 왔으면 좋겠다. 그죠? 아빠 병 걸리면 안 돼. 와, 야, 이런 건 진짜 뺏기라는 거네. 그냥 총이랑 도끼를 아예 못 쓰니까. 그죠? 총이랑 도끼를 못 쓰니까 그냥 식량 하나 뺏기는 거잖아. 저거 오면 망한 거 아닌가? 어? 또 뺏겨? 어? 뭐야, 아빠가 식량 뺏길 줄 알고 식량을 엄청 가져왔다? 뿌숑빠숑 뿌숑? 와, 식량 네 개에 물 하나? 이 정도면 잘했지. 식량 네 개면 미쳤지. 애들 근데 많이 목말라 하네. 배는 별로 안 고파하고. 근데 스프도 내가 이 게임을 하면서 계속 생각이 드는데 스프도 결국에 물이 있지 않을까? <laughs> 약간 좀 걸쭉하긴 해도 수분이 좀 들어있잖아. 수분이 있는데 오케이, 너무 짚고 넘어가지 맙시다. 깐깐하게. 아, This War of Mine도 하고 싶은데 너무 호흡이 길어. This War of Mine은 한번 키면 진짜 그걸 못해. 다음날 출근을 못해. 각 잡고 금요일날에 하든지 해야 돼. 어, 아, 낙진 거의 다 살아왔답니다. 낙진이 거의 다 살아왔어도 방독면 안 쓰고 나가면 낙진 걸리죠. 아, 그 병 걸리죠. 몸으로 말해요 게임? 아, 하지 말자. 이거 하다가 뭐 다 찢어먹고 하더라. 안 돼, 안 돼. 몸으로 말하는 게임도 충분히 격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걸로 합시다. 아, 뭐 되지? 안 하면? 테드가 같이 놀아주지 않자 티미는 상처를 받은 것 같다. 시무룩하게 이곳저곳을 서성이는 티미를 보다가 못, 보다 못한 메리제인이 같이 술래잡기를 하고 놀아주자 티미도 마침내 기분을 풀었다. 누나가 아주 동생을 잘 챙기는구만. 자식 이기는 부모 없습니다. 져줘야지.
오케이. 져줘야죠. 굶주림. 어? 어, 이거 치료 안 하면 뭐 그거 밥인가? 물인가 하나 얻던데? 오히려? 저건 치료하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 봐. 치료 안 하면 뭐 얻어? 치료하면 더 좋은 걸 얻나? 내가 안 해봐갖고 모르겠다. 일단 딸한테 한 대 맞으면 뭔가 얻어요. <laughs> 탱크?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그거야. 탱크 나가면 터지더라고요, 그냥. 그냥 터져버리던데? 부비트랩이라고? 그냥 터져버리던데? 돌을 사주겠어? 아, 노숙자 짐. 짐. 럭키스톤. 엄마! 방독면. 어째서. 어째서 어머니. 물 두 개? 식량 두 개? 아, 좀 적은데? <laughs> 어머니 조금 적은데요? 기분 탓인가요? 좀 적은데 어머니? 소풍 갔다 온다고? 어, 이거 갔다 오면 그거 하지 않나? 어, 상관없네. 피곤해지더라고 갔다 오면. 돌로레스가 피곤해지는 건가? 갔다 오면? 음. 굶주림, 배고픔, 배고픔. 아빠, 아빠 회사 다녀올게. 요 안에 물건을 가득 실어갖고 올 거야. 아빠 하모니카. 하모니카 필요해요. 하모니카가 강도 두 번이나 막아주죠. 탈수. 아, 문 열지 말자. 아, 안 돼. 문 열어서 좋았던 적이 없어. 손에 꼽아 좋았던 적이. 차라리 약상자라도 있으면 문 열어보겠는데 약상자가 없어갖고 열어볼 수가 없다. 금고? 어? 열어보자, 열어보자.
열어보자. 금고 열면 일단 좋은 거 나오지 않을까? 우리, 우리 방공호잖아. 뭐 나왔나? 오, 스프. 정중한 예를 갖춰야 할 것 같다. 감사합니다. 커신이 꺼내준 건가? 파이프에 떨어지는 물방울? 라디오? 라디오 듣자. 설마. 그죠? 설마. 아, 그렇지. 라디오 절대 망가지지 않지. 강력한 라디오지. 우리 라디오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망가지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지쳤어, 티미는? 엄마 피곤한 것 좀 풀려야 되는데. 좀 이따 아빠 오면 엄마 다시 보내야 되는데. 아! 아, 난리 났다. 애들 다 피곤해진다. 밖에 못 나간다. 아빠? 아빠? 아빠 <laughs> 가방도 두고 왔어? 어떻게 다 피곤한데? 엄마가 나갈 수가 없어. 방공호에 다가오는 침입자를 쫓아올 수 있다고? 그래, 하나 줘보자. 지금 당장 나갈 수가 없어갖고. 아, 원래 초반에 계속 나갔다 와야 되는데. 나중 되면 나가지 못하는데. 와, 큰일났다. 물이 없다, 이제. 물이 없다. 라디오 왜? 라디오 왜? 염병! <laughs> 라디오 안에 뭔가 터졌어. 다음날 엄마는, 다음날 엄마는 괜찮아질 거야. 아니었다.
어? 통조림. 개꿀? 탈수굶주림? 어떡하지? 어? 아빠 나갈 수 있어? 안 돼. 아빠 나갈 수 없어. <laughs> 아빠 나갈 수 없어. 안 돼. 아빠 나가면 죽어. 오! 이야, 하루 딱 쉬니까 딱 괜찮았다. 오케이, 아빠 다음날 갔다 오면 된다. 오케이. 우와, 보통 사람이 팔에 세 배가 많아왔다고? 어? 괜찮지? 탐사 이제 나가야 되는데. 다음 탐사 때 안전하게 지켜준답니다. 이득이겠지? 물만 어떻게 되면 될 것 같은데? 물이 너무 없는데? 물이 너무 없는데?
콩구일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이제 곧 있으면 뜰 거예요. <laughs> 제가 저게 잘 안 들려. 왜 안 뜨지? 이거 아프리카 도우미가 좀... 어? 됐다. 콩구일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팔로우. 고양이 귀엽죠? 짱 귀엽지? 어? 아, 물, 물 줄 것 같다. 자유의 이름으로 문을 열어라. 문 밖에서 고함이 들렸다. 자유를 대표하는 게 누구인지 알 수 없었지만 소리를 들어보니 무장한 사람들 같았다. 그런 식으로 자기소개를 하는 사람이라면 아마 자유의 이름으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을 것이다. 열어야 할까? 약간 이렇게 안 좋게 설명하면 좋은 건가 봐. 저기는 항상 문 열면 좋은 거 주더라고. 뭘? 라디오 말고 물 주세요. 오케이. 물. Thank you. 물 두 개 thank you. 이십 일만 버티면 돼. 벌써 삼십 일 차예요. 아빠가 물이랑 하모니카랑 망했다. 씨. 벌써 오기 시작했다. <laughs> 망했다. 벌써 오기 시작했어. 벌써 오고 있다고? 어? 아, 거래할 게 없다. 와, 라디오만 살아있었으면 물 네 개랑 바꾸는데. 아, 까비. 까비 굉장히 아까워요.
아빠가 아, 안 온다? 어? 오케이. 이분들 길 알려드리면, 어? 아빠 왔다. 아빠 또 왜 아빠 항상 아파? 아, 아빠 왜 아파? 물 두 개밖에 안 가져왔어? 아, 망했네. 차라리 식량 뺏기고 아들 안 다치는 게 나아. 저거 억지로 뺏으려고 그러면 개미가 물어갖고 아들 병 걸려요. 차라리 식량 하나 뺏기는 게 나아. 병 걸리면 답도 없어. 와, 물자가 없는데 이제? 아, 큰일 났네. <laughs> 물자가 없어. 어? 누가 똑똑똑 하는데? 아빠 피곤한 건 괜찮았는데 아파. 어? 물이랑 아, 책이랑 바꿀까? 책이랑 바꾸자. 그래, 책이랑 바꾸자. 이거는 애들 막 멘탈 회복할 때 쓰지 않을까? 아, 바꿔. 지금 식량이 더 중요해. <laughs> 먹을 게 없잖아. 오, 아빠 괜찮아졌다. 오케이, 아빠 괜찮아졌어요. 좋아요. 어? 우리 가난하지 않아? 아니야? 안 가난해? 어때? 어떻게 생각해? 우리 가난하지 않아? 우리, 아, 근데, 아, 하지 말자. 아, 가난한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네 개, 몇 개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먹을 거 다 먹이고 나서 열어볼까? 뺏어갈 수도 있으니까. 어? 라디오 좋다, 라디오. 라디오 오케이. 좋아요. 우리, 우리 가난한 사람 만나봐요. <laughs> 가난해. 우리 좀 가난한가 봐요. 엄마 언제 오지? 엄마 언제 와?
어? 벽돌. 요거 식량 하나 나옵니다. 뉴트리아좌. 감사합니다. 통조림을 못 가. 매우 좋아. 고이 묻어드려야지. 뉴트리아좌 감사합니다. 뉴트리아 말고 또 뭐 있었는데? 그 약간 귀여운, 아, 그 이름 뭐였지? 되게 되게 개 같은 애 있는데? 아, 이거 욕은 아니고 그 개 같은 뭐가 있는데? <laughs> 되게 친화력이 높은 동물이 있는데? 어? 뭐야? 체스 말 하나 살아왔다고 체스를 못 쓰진 않잖아. <laughs> 왜 다 망가진 거야? 그럴 수가 있나? 어? 엄마가 무사히 왔는데 이거 하나. 아니야. 엄마, 엄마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홈스쿨링? 이거 굳이 시켜야 될까? 시키면 피곤하지 않을까? 안 시켜도 될 것 같은데? 시키지 말자. 지금 뭐 여기서 더 스트레스 줄 필요 없죠. 그렇지. 엄마는 애들 둘 다 대통령이 되고 노벨상을 동시에 타, 동시에 타고 동시에 달에 처음으로 착륙한 날이 와도 만족하지 못할 것이라며 중수형되고 추태를 부렸다. 이게 어머니들이 교육열이 뛰어나죠. 아, 뛰어나다? 뭐라 해야 되지? 메리제인이 계속 기절하고 있대. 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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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탈수. 어? 오 일 남았는데? 애들만 괜찮으면 이대로 무난하게 가겠는데? 커피? 커피 엄마 갔다 와야지.
빈손으로 돌아왔다. 저 가서 뭔가 가져올 수도 있나봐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저 강도, 강도 지키는 최후의 수단이 하나밖에 없어. 심지어. 굶주림. 굶주림. 아, 밥도 얼마 없다. 와, 하나밖에 없어서 다행이다. <laughs> 다행인가? 이틀? 이거 오늘 첫트 키자마자 깨는 건가? 진짜 막 말도 안 돼. 갑자기 막, 어? 갑자기 막 팀이나 메리제인 가출하지만 않으면 클리어 각인데? 오케이, 넘기고. 물? 아니야. 어? 아빠 왔다. 아, 군대가 온 거구나. <laughs> 아빠는? 마침내 살았다. 구조대가 도착할 것이다. 우리가 구조될 것이라는 사실을 조금도 의심해 본 적이 없다. 식은 죽 먹기였다. 구조대가 데려다주는 곳으로 가면 분명 휴식을 좀 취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 모두 이 난리통 속에서 살아남느라 너무 지쳤다. 물론 아이들은 예외다. 속 편하기도 하지. <laughs> 이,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군인들이 우리를 조출한 방공호에 들어올 때 얼마나 가슴이 벅찼는지 모른다. 우린 이제 살아남은 것이다. 내일은 무슨 날, 일이 일어날까 알 수는 없지만 분명 오늘보다는 나을 거다. 테드가 지상에서 무사히 돌아왔대. 오. 어, 갔다 오면서 두 개씩 가져온 거야? 살아남았잖아. 뭐야? 원래 이렇게 쉬웠나? 장난감 총이랑 장난감 도끼. 이쁜데? <clears throat> 마지막 하나 남았다. 아, 근데 적자 생존이 진짜 운빨이라 갖고 저것도. 오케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잠자는 군냥이 육십 초, 육십 초 생존, 생존 미션? 생존 미션이었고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내일 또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굼바!